초고속 충전, 쉽고 빠르게 알려드립니다. 디지털 월렛을 이용한 충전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피트의 디지털 월렛은 타사 충전망에서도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는 핸드폰 안의 회원카드입니다. 디바이스 뒷면을 충전기에 tagging해주세요. 실물카드 없이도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. 디바이스 tagging 후 커넥터의 버튼을 누르며 뽑아주세요. 충전구를 개방하고 충전을 진행할 차량에 커넥터를 연결해주세요. 충전소 전면부 위쪽에 위치한 스크린을 통해 충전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충전이 모두 완료되었다면 커넥터와 충전구를 분리해주세요. 사용이 끝난 커넥터는 다음 사용자를 위해 제자리에 꽂아주시길 바랍니다. E-pit 앱을 통해 충전 후 배터리 양, 충전 소요 시간, 충전량, 결제 금액 등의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충전 요금은 회원 여부에 따라 상이할 수 있으며 충전 완료 후 십오 분 경과 후부터 미출차 수수료가 발생합니다. E-pit 사용 방법 간단하죠? 사용 도중 문의사항이 생기면 고객센터로 연락 부탁드립니다.